한국불교국제개발협력협의회가 해외 파견을 앞둔 활동가들을 대상으로 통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해외 봉사에 대한 이해와 자세는 물론 활동가들의 역량을 높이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탄자니아와 필리핀, 캄보디아, 라오스 등 해외 파견을 앞둔 활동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첫 만남이라 어색하고 서먹서먹하지만 서로에 대해 하나씩 알아가는 사이 분위기가 금세 화기애애하게 바뀝니다.
그 다른 활동가분들도 볼 기회가 없었는데 어, 직접 뵙고 어, 생각을 같이 공유하고 그러니까 훨씬 더 어, 제가 참여하게 되는 활동에 대한 이해가 더 많아지는 것 같고 좀 더 이렇게 소명감이 더 생기는 것 같습니다.
위기 상황에 놓였을 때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처할 수 있는 관찰력 게임이 진행됩니다. 해외에서는 예상하지 못한 돌발 상황이 많이 생기는 만큼 활동가들에게 위기관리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여기서 사전 교육을 들으면서 아, 이제 그 현장에 나갔을 때 사전에 내가 아, 어떤 마음가짐을 가져야 하는지, 어떤 상황을 알고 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해외 봉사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자세부터 코로나십구에 따른 업무 환경 변화 분석과 전문성 강화까지 굿월드 자선은행을 비롯해 불교계 국제구호단체 여섯 곳으로 구성된 한국불교 국제개발협력협의회가 엔지오 봉사단 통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활동가들은 해외 현장에서 마을 개발과 식수, 교육, 주민 지원 사업 등 프로그램 기획부터 실행, 마무리까지 해야 하는 상황. 실무자들은 활동가로서 성공하기 위해선 그 나라의 문화를 단순히 이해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들의 삶 속에 스며드는 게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내 방식으로 또 우리나라 방식으로 끌어온다는 것은 안 되는 방법입니다. 일단 내가 그 사람들한테 스며들어야 어, 그 사람들하고 같이 협력해 나가서 그 프로젝트들과 프로그램을 잘 진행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한국과는 다른 특수한 상황도 발생되고 변수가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단원들이 가장 힘들어하지 않나 싶습니다. 한국에서 잘했던 것처럼 현지 사람들과도 똑같이 소통하고 네, 마음으로 소통하면은 네, 현장에서 활동하는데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불국회는 활동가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활동을 이어나가는 한편 국내외에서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는 데 힘써나갈 예정입니다. 비티엔 뉴스 이석호입니다.